모찌모찌 김모찌.
이거는 약간 힐링 게임이겠다. 자극적 콘텐츠 경고라는데 왜? 이거 뭐 낙엽 치우는 게 뭐 자극적인 게 있어? <laughs> 그냥 낙엽 치우는 거 아니야? 자, Leaf Blower Man 지금 바로 하겠습니다. 나무로부터 낙엽이 떨어지는 세계. 그쵸? 낙엽을 진입로 반대편으로 무의미하게 치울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하나다. 읽지 못했다. 저랑 제일 비슷한 사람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나는 낙엽 청소부다. 이 낙엽을 치우세요. 꽃밖에 없는데요? 뭐야? 꽃인데? 꽃 있는데? 약간 그거 뭐 마인크래프트 같네? 아, 저쪽으로 치워라는 건가? 아직 6시밖에 안 됐어. 부지런하다. 아, 이쪽 안으로 넣는 건가 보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점수가 되는 건가 봐요. 자, 이런 이상한 게임을 왜 개발하는 거지? <laughs> 아, 이렇게 치우면 되나 봐. 아, 왜 이렇게 폰트가 이래? 게임이 <laughs> 병맛이네. 아, 옆으로 이동. 첫 번째 집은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 집인가 봐. 여기 해야 되나 봐. 치우면서 갈게요. 더러우니까 치우면서 가야 될 것 같아. 약간 뭐 로블록스 이런 느낌이네 게임이? 난 그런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뭐야? 뭐야? Unbound VPN? 와, 여기서 갑자기 광고가 나와버리네? 이 사람 머리 좋다. <laughs> 광고를 넣을 생각을 했어. 대단한데? 자, TV를 부셨습니다. 열받아서. 이거 수영장에 넣으면 안 되나? 수영장에 낙엽이 떨어지지 않게 하세요. 하지만 다른 것들은 이야기가 달라지죠? 이거 넣어봐야겠다. 이거 농구 골대. 뭐야? 이분은 살아계신 건가? 장난은 아니고요. 수영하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수영하시라고요. 물 밑에서도 숨 쉴 수 있대. 지금 뭐 인어공주야? 인어공주일 수도 있겠다. 아, 마이너스 5점이 마이너스가 되네. 안에서 죽어가는 소리가 납니다. 집안에서. 무슨 일일까요? 아, 이거 넣기가 어렵네? 생각보다.
Unbound Adblock. 야, 이거 뭐 여기 그거야? 지분 있어 저 사람? 이 사람? 이거? 개발자? 자, 계속 거의 다 치웠습니다. 오케이, 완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지하철까지 가서 낙엽.
Are you tired of websites tracking every page you visit?
이 미친 게임. 갑자기 광고가 나온다고?
Are you worried the government may be spying, anonymizing all your internet traffic by routing your browsing activities to here, my laptop, at my
미쳤나봐. <laughs> 아, Unbound VPN 뭔데? <laughs> 아, 뭔데? 아, 이래서 그냥 돈 내고 할게. 나 돈 내고 해도 상관없어. 이거 꿈에서도 나오겠다 이제. 이게 쥐야 소라야 뭐야? 쥐인가? 쥐인가 봐요. 이게 소라빵처럼 생긴 쥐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다 근처인가? 이렇게 비키니를 입고 있지? 아, 이거 내가 뭐 이거 나 청소를 하긴 해야 돼요. 죄송해요. 아유, 아유, 낙엽이 있는데 어떻게 청소를 안 해요? 아, <laughs> 왜 이렇게 말들이 많아. 청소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이게 직업이라서 저를 욕해도 저는 제 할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왜 이렇게 소리들을 지르세요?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아 거려. 가봅시다. 다음에 또 어떤 이벤트가 어떤 VPN이 기다리고 있을지. 감자. 뭔데? 감자 없이는 감자를 좋아하시나 보네. 게임을 만들 수가 없대. 뭐야? 어쩌라고? 그럼 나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가라며. 아니, 일로 가라고 한 거 아니야? 응? 나 여기 못 가? 뭐 어떡해? 가라던데 아까? 야, 나 이거 갇혔어. 이거 어떡해? 아, 폭탄을 이렇게 밀 수가 있나? 아, 폭탄을 자, 얘한테 미는 거다. 느낌 왔다. 맞네. 얘 보스네. 자, 어느새 <laughs> 보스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 아니, 왜 낙엽 청소부를 퇴치하려 그래? 야, 설마 또 광고야?
And that's a 400 square foot inner city.
여러분, 이 VPN 꼭 써주세요.
강도를 막으세요? 돈이다. 돈을 이렇게 싣는 강도가 있네요. 자, 돈을 쓸어 담겠습니다. 이 사람 누군데? 이 사람 VPN 만든 사람인가 봐. 이 가발이었어. <laughs> 가발이었어. 아, 나 이거 이제 공포인데? <laughs> 점심시간에도 편히 쉴 수가 없어? 미안하다. 그거 참 미안하게 됐구만. 하지만 난 내 할 일을 해야 된다. 이거 은근히 재밌는데 뭐랄까 그 언바운드만 안 나오면 참 좋겠네. 자, 낙엽청소부 반대 시위입니다. 제가 여기를 지나갈 수 있을까요? 매그놀리아의 동네를 조용하게 만들자. 이상한 치타도 보이고요. 저를요? 안 될 것 같은데요? 가세요. 다들 해산, 해산. 해산. <laughs> 해산하세요. <laughs> 해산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해산하세요. 허가한 그 시위만 하세요. 네. 진짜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자, 다 집에 들어가세요. 나오세요. 야! 보스 나왔다. 안 통해. 그런 허접한 폭탄으로 날 이길 수 없어. 여기서 막으면 되는데. 자, 완료했습니다. 아, 나 이거 광고 보기 싫어. 아니네. <laughs> 반갑군, 낙엽청소부. 나는 세계의 시장이라네. 아시다시피 모두가 자네를 싫어하지. 그래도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네. 달이 낙엽에 뒤덮였어. 어? 달이? 달에요? 달에도 나무가 있나요? 자네가 우리의 마지막 희망일세. 부디 사막에 있는 비밀 우주기를 기지로 가서 달을 구하게나. 아, 달로 가는데요.
Hey, do you like silly games like this one?
야, 이거 미친 광고
We made a game where you play as a cloud and you ruin everybody's day.
미쳤는데?
It's called Rain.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광고 안 보는 거 없어?
광고에서 게임을 제거해. 뭐야? 게임을 제거해? 광고에서 게임을 제거하는 건 뭐야? 게임에서 광고를 제거하는 게 아니야? 광고에서 게임을 제거하는 거야? 미친 게임이네. 무튼 광고를 한번 봤으니까. 이 사람 누군데? 이 사람 세미나 한번 가야 될 것 같긴 해. 누군진 모르겠지만. 여기가 달인가 봐요. 달의 비밀 기지인 것 같은데 아폴로가 여기 있네요. 자, 가봅시다. 연구원들 있고요. 발사대로 갈 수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낙엽 청소부거든요. 야, 이 사람 도대체 누구야, 이 사람. <laughs> 야, 이 사람 뭐야? 이거 개발자인가봐, 이 사람. 계속 나와. 가봅시다. 뭔가 웅장해. 가보자, 가보자. 지금 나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데? 떠 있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이거 중력을 그거 하는 거네. 무중력을 느낌이 보니까. 아, 여기야? 일로 가야 돼? 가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 화성으로.
그니까.
아, 아직 안 간 게 아니구나. 이제 가는 거구나. 아, 광고 나올 것 같아. 아, 안 해. <laughs> 오케이, 끝.